저격수가 연설 중인 대통령을 조준하고 있었는데 한 발을 발사한 순간 대통령이 갑자기 몸을 움직여 빗나갔습니다. 1초 뒤 저격수가 다시 조준했는데 이미 타겟은 총에 맞아 쓰러진 뒤였죠. 저격수는 이상함을 느끼고 바로 총을 해체하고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 아래층 경호원들이 그의 위치를 파악하고 방으로 들이닥쳤고 팀장은 모든 출구를 봉쇄하라고 명령했죠. 그런데 다른 경호원들이 건물을 봉쇄하러 간 사이 주머니에서 미리 준비한 탄피를 꺼내 바닥에 떨어뜨렸습니다. 한 요원이 호텔 로비에 도착했는데 침착하게 뒷문으로 향하는 한 남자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수상한 남자의 뒤를 밟았는데 큰 길로 나가는 순간 용의자를 놓쳐버렸죠. 바로 그때 동료 요원이 도착했고 그녀는 주변을 살피다 주차된 차량 안에 사람이 있는 걸 보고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시동이 걸리더니 그녀를 치고 바로 도망가 버렸죠. 요원은 차가 도망가는 경로를 확인하고 황급히 동료가 무사한지 확인했습니다. 그 후 그는 권총을 들고 지름길을 통해 용의자를 추격했는데 마침 출근 시간대라 차가 엄청나게 막혀 있었기에 요원은 용의자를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도로에는 거의 100대에 가까운 차들이 서 있었고 그는 재빨리 하나하나 확인하다가 도망간 차를 발견했죠. 가까이 다가가자 신호등이 초록불로 바뀌었고 다른 차들은 앞으로 가기 시작했지만 유리창이 깨진 차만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요원이 조심스럽게 다가가 보니 놀랍게도 차 안은 텅 비어 있었죠. 용의자는 이미 차를 버리고 탈출한 뒤였습니다. 그날 밤 남자는 호텔 옥상을 조사하기 시작했고 수상한 족적 하나를 발견했는데 대통령을 암살한 사람은 도대체 누구일까요?